안녕하세요, 여러분. Fluctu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고급 자동차는 부자와 유명인의 소중한 소유물이며 그들의 품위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최고급 럭셔리 차량 대다수가 극히 일부 지역에서만 제조된다는 점을 고려하면 고객에게 차량을 인도하는 것은 매우 복잡할 수 있습니다. 벤틀리, 롤스로이스, 멕라렌, 포르쉐 또는 마세라티를 구입하려면 제조업체에 직접 방문하거나 직접 문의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해외 생산시설을 보유한 고급 자동차 제작사들은 백만 달러짜리 자동차를 항공으로 안전하게 수송할 수 있는 매우 기발한 방법들을 개발했습니다. 유럽이나 아시아로부터 운항하든 미국 내에서 운항하든 이 놀라운 항공화물 수송 과정은 자동차가 출하 당시와 같은 새 차 상태로 구매자의 집 문 앞에 배달될 수 있는 것을 보장합니다. 다수의 일류 고급 자동차 제조회사들은 자신들의 고급 자동차를 전 세계의 고객, 창고, 그리고 전시장에 쉽게 공수할 수 있는 맞춤형 수단을 개발하는 데까지 이르렀습니다. 예를 들어 독일 자동차 제조업체인 BMW는 이 운송 과정을 위한 특별 부서를 두고 있습니다. BMW iNext World Flight로 알려져 있는 이 특별 부서는 독일 화물 항공사인 Lufthansa 항공과 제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특별한 브이아이피 관리는 이미 계약된 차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모델, 컨셉트카, 그리고 특별 전시를 위해 이용됩니다. 이 경우 Lufthansa 항공 소속의 비행기 내부 전체는 이동식 전시장으로 탈바꿈됩니다. 전시장 공사가 완료되면 비행기와 다양한 쇼케이스 자동차들은 전 세계 어느 곳이든 날아갈 수 있고 투자자, 대리점 주인, 그리고 다른 구매자들에게 전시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고급 자동차의 항공운송을 얘기할 때 The Beast라는 별명을 가진 미국 대통령 전용 캐딜락 리무진을 떠올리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대통령은 에어포스 원 항공기를 타고 이동하지만 그의 호위 차량 전체는 거대한 씨 세븐틴 Globemaster 수송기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수송기는 미 공군의 무기고에서 가장 유명한 전략적, 전술적 항공수송기 중 하나입니다. 씨 세븐틴은 두 번째 리무진을 포함한 대통령 전용 차량 행렬과 무장 쉐보레 서버밴 통신 차량을 빠르고 안전하게 수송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전체 호위 차량들은 대통령 도착 전에 도착지에서 회수됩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의 자동차를 자가용 비행기나 상업용 비행기로 운송할 수는 없습니다. 그 대신 운송 컨테이너를 통해 자동차를 운송할 수 있습니다. 선박회사들은 정교한 적층 방식과 나무 경사로를 이용해 컨테이너 한 개에 최대 다섯 대의 차량을 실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해상 운송 시 파도로 인해 적재된 차량이 움직이거나 파손되지 않도록 타이 후크로 고정하고 있습니다. 컨테이너를 이용한 해상 운송 방법은 차량 구매 후 수령까지 조금 더 오래 기다릴 수 있는 자동차 구매자에게 이상적입니다. 한 번에 많은 수의 차를 이동시키려고 할 때 가장 적절한 방법은 Roll-on Roll-Off, 즉 RoRo 방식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 선박들은 기본적으로 여러 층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부유식 주차장입니다. 대양을 건너는 항해를 위해 백 명 이상으로 구성된 팀이 부두에서 선박 안으로 차를 몰고 들어와 정위치에 주차하고 고정시키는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그 차량들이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면 같은 방식으로 출차하게 됩니다. 특히 철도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는 유럽과 같은 곳에서는 대륙의 다른 지역으로 차량을 빨리 수송하기 위해 기차로 바로 이동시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스웨덴의 말모항은 수백만 대의 차량이 항구에 도착함과 동시에 바로 이어지는 선진 수송 시스템을 통해 RoRo 수송 방식의 중심으로 부각되었습니다.
The reasons why we have the location here in Malmö is, first of all, geographically, we can reach to many countries. Uh, we have the infrastructure which C M P could provide when we came here. So we have the trains, which we are using for train loading to different destinations. And we have, uh, also the quay walls, which we can see behind us, to, for us to be able to, uh, have the vessels coming from Japan with the big volumes and the depth of the, of, of the vessels which we have.
이웃 국가인 노르웨이도 최근 구천백 대의 자동차 물동량을 가진 세계에서 가장 큰 자동차 트럭 운반선인 호그트레퍼 또는 오토라이너에 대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이 운반선은 내부 경사로가 넓고 총 열네 개 이상의 데크를 갖고 있으며 데크의 높이는 무하중시 이십일 피트입니다. 이 배는 매우 크고 넓어서 모노레일 열차 전체를 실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호그 오토라이너에 열차를 실을 때 임시선로가 경사로를 통해 선박의 화물칸으로 연장 설치됩니다. 목적지에 도착하면 필요한 열차 레일이 장착된 특수 평상형 트럭이 화물칸으로 들어와 열차를 싣고 운송합니다. 해협 차량 열차 역시 대양을 가로지르는 화물 운송의 훌륭한 예입니다. 북부 프랑스를 통해 영국과 유럽 본토를 연결하는 삼십일 마일 길이의 해협 터널은 정말 놀라운 공학기술입니다. 차량들은 특별히 제작된 열차칸으로 운전해 들어가고 그 열차는 해저 터널로 들어가 해협을 가로질러 건너갑니다. 해협 터널 운영사인 Getlink에 따르면 연간 터널을 통과하는 화물의 양은 이백오십만 대 이상의 자동차, 백육십만 대의 트럭, 오만 천 대의 버스, 이천 대 이상의 화물 열차로 매우 많다고 합니다. 수년에 걸쳐 회사와 국가들은 바다와 공중, 그리고 육지를 가로질러 차량을 운송하는 매우 혁신적인 방법을 개발해 왔습니다. 이는 수천 마일 떨어진 곳의 소유주와 고객에게 무겁고 부서지기 쉬운 화물을 운반하는 데 있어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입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랍니다. 새로운 컨텐츠가 나올 때마다 보실 수 있도록 저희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